여러분들 3월 25일 목요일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가신 도중에 제자들에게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환자를 앞에 두고 서기관들과 변론을 했습니다. 아마 서기관들은 예수님은 치유의 기적이 없다. 너희는 왜 예수를 쫓아다니느냐? 라는 식으로 변론을 했을 것입니다. 이에 맞서서 제자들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치유의 권세가 있다고 변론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변론이 그 사람을 치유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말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당면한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와야 주님께서 치유할 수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이처럼 우리의 문제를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어드릴 때 주님의 치유의 기적이 나타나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가정이 아니라 주님은 반드시 할 수 있으시고 그리고 주님은 치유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요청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이어서 주님은 믿음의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기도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가 중요함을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6절부터 18절을 보시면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교우분들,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당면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가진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기대합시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문제들 주님의 손에 내어드립시다. 그리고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의 하시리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하시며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믿음의 기도에 역사하시고 그 역사하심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가정과 삶과 교회와 이 땅과 또 우리의 주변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저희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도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권세를 경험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